검은콩, 탈모에 좋다는 건 알지만 매번 볶아 드시기 번거로우셨죠? 이젠 두유로 마셔보세요. 간편하면서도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 검은콩엔 이소플라본, 비오틴, 아연, 단백질이 풍부합니다. 남성형 탈모, 갱년기 탈모, 혈관 건강, 피부 노화 예방까지 한 잔으로 온몸이 이득을 봅니다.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검은콩 한 컵, 물 팔백 밀리리터, 그리고 꿀이나 견과류는 선택사항이죠. 첫 번째 단계는 불리기입니다. 검은콩을 깨끗이 씻어 여덟 시간 이상 물에 충분히 불려주세요. 여름철엔 냉장 보관이 안전합니다. 그 다음 단계는 볶기 또는 삶기입니다. 불린 콩은 기름 없이 팬에 약불로 십 분간 볶거나 또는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부드럽게 삶아주세요. 삶은 콩은 찬물에 헹궈 식혀야 합니다. 그 다음 단계는 믹서에 갈기입니다. 조리한 콩에 물 팔백 밀리리터를 넣고 믹서기로 삼 분 이상 곱게 갈아줍니다. 여기서 꿀, 견과류를 함께 넣으면 더 부드럽고 고소합니다. 다음은 믹서기로 곱게 간 콩을 체로 걸러줍니다. 체나 면포를 이용해 곱게 걸러내면 고소하고 진한 검은 콩두유 완성. 남은 비지는 부침개에 활용해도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관 및 마무리입니다. 완성된 두유는 밀폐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고 이, 삼 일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한 잔의 두유가 머릿결을 살리고 당신의 식탁을 바꿉니다. 좋아요는 머릿결 응원, 구독은 건강 습관의 시작입니다. 식탁 위 처방전이었습니다.